자, let's go.
가볍게 뒤꿈치를 들어요. 하나 둘 리듬에 맞춰. 하나 둘 하나 둘 go! 한 발씩 앞으로 내밀어요.
왼발 앞으로,
신나게 리듬에 맞춰. 왼발 오른발 흔들 흔들 흔들어요.
오른발 꼬고 왼발 꼬고 제자리.
오늘도 건강하게. 1, 2, 3, let's go.
골반 운동.
가볍게 골반을 튕겨요. 좌우로 리듬에 맞춰
골반 크게 돌려주시고
부드럽게 살살 돌려요.
반대로
좌우로 리듬에 맞춰 신나게 즐겁게 흔들어요. 오늘도 튼튼하게. 1, 2, 3, let's go!
어깨,
어깨를 쭉쭉 밀어요. 좌로 두 번 우로 두 번. 쭉쭉. 팔을 쫙 펴고 스트레칭. 고개도 함께 돌려요. 쫙 쫙. 앞으로 앞으로 인사해요. 뒤로 뒤로 하늘 구경. 1, 2, 3, let's go.
옆구리,
발을 뻗어 옆구리 운동 쭉쭉 펼쳐요. 쭉쭉. 다시 한번 옆구리 운동 쭉쭉 펼쳐요. 쭉쭉. 하늘에 닿을 듯 펼쳐요. 여기저기 시원하게. 1, 2, 3, let's go!
손목 운동,
손목을 앞뒤로 당겨요. 오른손 왼손 모두. 오른손 왼손.
깍지 끼고 오른쪽 풀고 반대로 왼쪽
깍지 끼고 뻗어 옆으로. 반대로 뒤집고 다시 옆으로 옆으로. 으쓱으쓱 어깨 들어요. 이쪽 저쪽 시원하게. 1, 2, 3, let's go.
목 운동
머리를 왼쪽 오른쪽 시원한 고개 운동.
크게 한번 돌려주시고
머리를 크게 돌려요.
반대로
반대로 다시 한번 휘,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여기저기 튼튼하게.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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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1, 2, 3, let's go!
양팔로 원을 그려요. 세상에서 가장 크게. 둥글게 둥글게.
하늘 위로 팔을 깍지 끼고 한 번 더 원을 그려요. 둥글게 둥글게.
천천히 따라 해봐요. 하루하루 활기차게.
매일 매일 따라해요. 오늘도 건강하게. 1, 2, 3, let's go.
반갑습니다. 라인댄스 강사 손문희입니다. 근육을 풀어주는 몸풀기 체조 끝나셨죠? 그럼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라인댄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라인댄스를 익혀볼까 합니다. 라인댄스는요, 말 그대로 여러 명이 줄을 맞춰서 똑같은 동작을 하는 춤을 라인댄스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집 나가면 집 들어온다라는 원칙을 하면 여러분들이 더 쉽습니다. 즉, 앞으로 전진한다, 나아간다. 그러면 집으로 들어오려면 후진을 해야 되겠죠. 오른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오셔야 되고, 왼쪽으로 간다, 오른쪽으로 들어온다 라는 큰 개념을 아시면 조금 라인 댄스가 더 쉬워질 겁니다. 그리고 라인 댄스는 8박자예요. 그러니까 집 나간다 했을 때 4박자를 집으로 나가시고 집 들어온다 하시면 4박자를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라인 댄스는 뛰는 댄스가 아니고 걷는 댄스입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첫 발이 왼발이에요 라고 얘기하지 않는 이상 첫 발은 모든 세계인들이 동일하게 오른발로 시작합니다. 그럼 라인 댄스의 기본 스텝을 저랑 다 같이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요, 찍고라는 동작입니다. 앞으로 나아가서 네 박자에 찍는 동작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찍고 동작 가능할까요? 그럼 저랑 다 같이 16박자를 저의 숫자에 맞춰서 다 같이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찍고라는 동작은 발 모양이 발바닥이 뒤꿈치가 들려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찍고 될까요? 네, 이 동작이 찍고라는 동작이고요. 두 번째는 차고라는 동작입니다. 처음 동작하고 똑같은데 마지막 4카운트에서는 차는 동작, 8카운트에서는 찍는 동작을 합니다. 자, 준비. 다 같이 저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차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은 발을 찰 때 발끝을 위로 올리는 게 아니고 내리는 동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저랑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첫 번째 동작은 찍고, 두 번째 동작은 차고, 세 번째 동작은 옆에 점이라는 동작인데요. 엄지발가락 모서리를 내 어깨 넓이 만치해서 옆으로 벌려서 찍어두는 동작을 옆에 점이라는 동작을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요, 무게중심 이동이 없습니다. 찍을 때 몸이 이렇게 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저랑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쉽죠? 라인 댄스는 이렇게 요령만 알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첫 번째 찍고, 두 번째 차고, 세 번째 옆에 점. 그럼 똑같은 또 다른 동작이 또 있겠죠. 네 번째는 오른쪽으로 이동, 왼쪽으로 이동하는 동작인데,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갖다 놓고 왼발을 오른쪽 뒤에다 갖다 놓고 다시 오른발 옆으로 왼쪽 찍습니다. 왼발 다시 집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옆에, 뒤에, 옆에 찍고. 이 동작이 옆으로 이동이라는 동작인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다 했을 때는 여러분들 몸이 같이 따라가 줘야겠죠? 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몸이 오른쪽을 갈 때나 왼쪽으로 갈 때나 몸 전체가 같이 이동을 해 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 골반을 비틀어서는 안 됩니다. 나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골반을 비트는 즉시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요, 방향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시선은 정면으로 두시고 골반도 정면으로 들고 해주시면 최고로 좋은 댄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옆으로 이동 한번 저랑 해볼게요. 16 카운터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첫 번째 동작 찍고, 두 번째 차고, 세 번째 옆에 점, 네 번째 오른쪽 왼쪽 이동. 이렇게 저와 같이 네 가지 동작을 배워보았는데 음악에 맞춰서 동작을 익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묻지 마세요.
앞에 찍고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차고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더 가는 줄 몰랐구나.
옆에 점, 오른쪽 이동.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1번
묻지 마세요.
차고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옆에 점, 오른쪽 이동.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다시 1번 찍고
서산 넘어가는 청춘 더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더 가는 줄 몰랐구나.
차고 옆에 점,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오른쪽 이동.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라인댄스는 이렇게 동작을 알면 쉽게 따라할 수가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 8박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는 트로트 음악이나 학교 동요까지도 모든 동작을 커버할 수 있는 게 라인댄스입니다. 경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